Me in my room. In my room. It's gone. 이거 총 이거 왜 있는지 아세요? 비시 말 안 들으면 쏴요. 비시 교육. 저걸로 이제 협박하면 말 잘 듣거든요. 실제로 쏴본 적은 없지만 이게 100마디 말, 한마디 말보다, 아, 100마디 말보다 한 번 총으로 곧 겨누는 게 효과가 좋다. 제가 총을 들어있어요. 언젠간 쏠 수도 있다? 아, 쏠 수도 있지, 언젠가는. 아니, 그래서, 근데 비시는 더, 에이케이47을 샀더라고, 얘가. 비시 더 큰 거 샀어요, 에이케이47로. 에이케이47. 비시. 나는 전쟁 하나 이거지, 뭐. 안 돼, 안 돼. 나는 이거 하나면 돼. 사실 이것도 원래 비시 건데, 이거 숙소 이사 올 때 비시 버리는 거 내가 쭉 왔어요. 근데 이제 이거 어쩌다가 협박용이 됐지. 비시 협박용. 협박당해주는 척 하는 거 아니에요. 진짜, 진짜예요. 브이로그. 잠을 자지 않고 이걸로 놀아? 이제 지금 눈이 살 감긴다. 이제 방금 집에 와가지고 딱 집 밖 오자마자 익었어요 지금. 아예 운동을 계속 하진 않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죠.
엘스키트 봤냐고요? 못 받았는데? 회사 가서 봐봐야겠네. 내일 회사를 한번 방문을 해야겠네요. 무슨 요일이지? 토요일. 제 지갑 구경시켜줄까요? 내가 원래 지갑을 안 들고 다니거든요? 지갑을 안 들고 다니는데, 이거 뭐냐. 지갑 안 들고, 지갑, 나 그거 있잖아요. 그, 삼성페이. 아니, 산 게 아니라, 이거 옛날에 이거, 선물 받았는데, 그냥, 뭐, 근데, 뭐 들고 다니지도 않고 그냥 놔둬요. 옆에 지갑이 있어서 말하는 거야. 이게 아마 여권 지갑일걸요? 여권 지갑인데 그냥 써요. My card, 카드 3개밖에 없어요. 이거 뭐냐. 면허증, 뭐냐 이거. 뭐냐 이거. 아, 내 카드, 체크카드, 이거, 스이카. 그다음 돈, 이렇게 있어요. 이 여권 지갑일 텐데, 아마. 이거, 그냥 이렇게 써요. 왜냐면 난 지갑을 안 쓰거든요. 아니, 난 지갑 들고 다니면 그거예요. 무조건 잊어버려요. 그래서 난 절대 들고 다니면, 나는 딱 핸드폰만 들고 다니면 돼. 립밤이랑. 난 에어팟, 핸드폰, 립밤 이 세 개 이상 들고 다니잖아요. 난 나를 잘 알기 때문에 핸드폰은 잘 안 잊어버리죠. 에어팟도 한 번도 안 잊어버린 적 없어요. 아, 한 번 잊어버렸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요새 물건 잘 안 잊어버려요. 물건 절대 안 잊어버려요. 졸리지 않냐고요? A little? 좀 졸리긴 하네.
오늘 TMI? 아, 오늘 TMI. 그 뭐냐. 무슨, 아니, 친구가, 그 뭐냐. 그 뭐냐. 그 뭐 자기가, 걔 마산 친구거든요? 마산 친구인데 서울로 상경을 했어요. 그 일 때문에. 근데 걔가 뭐 얼마 전에 지가 뭐 전에 맛있는 곳을 갔대. 그, 그 친구 누군지 알죠? 예. 걔가 그 이름 뭐더라? 함박스테이크. 함박스테이크. 나 함박스테이크 안 좋아하거든요? 근데 걔가 함박스테이크 맛있는 데 있다고 가재요. 그 얼마 뒤에 그 뭐냐, 리모델링 한다고 그 지금밖에 못 간대요. 근데 그게 한강에 있어요, 한강에. 한강 뷰거든요? 근데 나 함박스테이크 안 좋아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그래도 두 번은 안 갈 것 같아요. 근데 함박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나는 원래 함박스테이크 별로 안 좋아해요. 나는 그냥 찐 스테이크를 좋아하지. 뭐 그래 동글동글하게 만들어가지고 난 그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. 사진? 사진 안 찍었고, 아, 사진 그거 찍었다. 뷰만 찍었다. 함박 스테이크 안 찍고. 로맨틱한 식사는 아니었어요. 그냥 남자끼리 맛있는 식사였지. 내일 일이 불안해서 잘 못 잤다고요? 일이 불안해요? 왜 불안해? 이게 불안해서 불안이 없어지면 불안을 안 하지만 그렇다고 불안이 없어지진 않죠. 하지만 이런 마인드를 살아야 돼요. 이, 안 되면 뭐 어떤 너 무조건 돼. 어, 모기다 미친. 아, 나 진짜 이 세상에서 모기가 너무 싫다 진짜 미치겠다 그냥 머리가 띵하다 진짜. 와, 나 진짜 모기 진짜. 아, 상하이 챌린지요? 그거 우리 직원분이 그 직원분이 그 추천을 해줬어요. 그 같이 직원분이 찍어주셨어요. 스태프분이. 제가 그런 거를 찾을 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왜? 좋아할 만한 챌린지 아니에요? 나 겁나 많이 듣는데?
재밌지 않아요? 뭐, 아, 멋있는 걸 줄 알았다고? 그래? 응? 재미없으면 딴 거 봐. 나만 재밌으면 되지. 자, 그러면, 있어봐요. 이제 잘 시간이 됐다, 이제. 오늘 많은 걸 했다. 가지마. 요즘 이 세상에서 사는 게 힘들어져서 아이돌이 되고 싶다는 꿈이 있는데 아이돌 해, 아이돌 하고 싶어요? 해요, 아이돌. 아이돌 한번 해봐. 엘스가 모기로 변하면 어떡할 거예요? 그럴 리가 없네. 술 마셨냐고요? 술 안 마셨어요. 나는 술 마시면 라이브 못 킨다. 엘스가 모기로 변하면 어떡할 거냐고? 아, 엘스가 모기로 변하면 어떡할 거냐고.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 언제 다시 중국 갔냐고요? 모르겠어. 모르겠어. 가긴 가야지, 근데. 주량이요? 주량은 모르겠어. 술 안 마신다니까? 왜 자꾸 술, 뭐, 나 취한 거 같아? 아, 목소리가 잠겨서 녹음해서 그래, 녹음해서. 컴백 스포. 아니, 컴백 스포는 내가 볼 때 어느 정도 앨범이 윤곽이 잡히면 그 스포를 한번. 난 원래 좀 이왕 하는 거 시원하게 하는 거 알죠? 내가 딱 확실히 윤곽 잡히면 그냥 시원하게 한번 스포 한번 할게요. 회사 눈치? 그렇단 거 보지 않습니다. 아니, 나 딱 기대해요. 시원하게 한번 해야겠어요.
오케이. Have a nice day. Bye bye. Good night. Good morning. Good afternoon. Good day. 아, good day.